모범생 만나기 위해 새벽 비행기 타고 온 140만 유튜버 씬님, 뷰티 크리에이터라는데 쉽게 말해 화장 전문가시라네. 씬님, 제주에는 무슨 일이신가요? 모범생의 리즈 시절을 찾아주러 왔지요. 어느새 교실은 분장실, 지그시 감은 눈, 주름 사이에 햇살이 비치고 모범생의 볼에 봄날이 앉았네. 웬일이래 이 나이에 시집 갈 때도 못 해본 화장을 나이 70이 넘어 해봅니다. 유튜버 찐님 폭삭 속았수다.